May test my mind racing. What else I have to do, girl, to break me? You, I only want you, yeah. I only want you. I only want you. Pull me closer.
네, 안녕하세요. 명신도령입니다.
지난번에 사적인 자리에서 이제 대화를 하다가 선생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.
음. 음.
나는 점사를 보러 온 고객들의 배우자의 얼굴을 맞출 수 있다.
선녀가 알려줘요.
어, 그 얘기를 좀 다뤄보고 싶은데요.
네.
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?
저희 신당을 보면요, 옥황상제 할아버지가 중앙에 계셔요.
네, 네, 네.
옥황상제 할아버지 옆에 요렇게 부채를 들고 계신 선녀님이 계셔요. 그 옥황선녀님이시거든요.
알겠습니다.
옥황상제 할아버지 시중을 드시는 큰 선녀님이에요, 저희 집에. 그분이 미래에 이제 배우자를 알려주시는데, 이제 여자분이 혼자 점을 보러 오면 너 남자친구 이렇게 이렇게 생겼지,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. 뭐 키나 생김새, 얼굴이나 직업도 얘기를 해주고, 뭐 이런 식으로 몇 살에 위로 몇 살 남자를 만날 거야, 아니면 아래로 몇 살 남자를 만날 거야, 이런 것까지 자세하게 다.
그럼 저는 혹시 말씀해 주시던가요?
자세하게 안 물어봤어요. <laughs> 이게 안 들어와서 안 물어봤어. <laughs> 아, 부부가 점사를 보러 왔을 때 이런 경우 있었어요.
아,
이 부부는 이혼을 하고 이 여자는 다시 만날 사람, 이 남자는 다시 만날 여자가 보이는 경우 있었어요.
그런 경우에는 또 말씀을 해주시나요?
응. 그 앞에서 얘기를 어떻게 해요? 아, 말했다가 죽을 것 같은데. 그래서 이러이러한 것들, 뭐 사소한 것들까지 조금 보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코가 조금 크겠다, 아니면 또 예를 들면 남일을 열심히 잘하겠다, 뭐 이런 거. <laughs> 아, 모태솔로.
네, 앞으로도 평생.
모태솔로는 여자가 안 보이고 남자가 안 보이고 이런 게 아니고, 이 조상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모태솔로인 거예요. 그 문제를 해결을 하고 나면은 그분들 바로 여자 생기고 남자 생겨요. 그분들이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만 가지고 우리한테 오시면 바로 여자 만나게 해드릴 수 있고 남자 만나게 해드릴 수 있어요. 내가 아, 나 자신감 없는데 여자를 어떻게 만나고 남자를 어떻게 만나지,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내가 너한테 뭐, 뭐 어떻게 해야 돼, 어떻게 해야 돼 조언을 해주는 게 아니고, 그분이 딱 여자 만날 수 있고 남자 만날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 의지만 갖고 오시면.
야, 전국에 계신 어, 뭐 배우자가 궁금하다.
음.
그리고 난 모태솔로를 <laughs> 탈출하고 싶다. 그냥 명신점사한테 가면 되겠네요.
그리고 이혼하고 나서 내가 다시 만날 남자가 <laughs> 궁금하다. 돈이 많은지 뭐 <laughs> 적은지 뭐 이런 것도 알려드리니까 오셔서 어, 음, 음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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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번에 제가 이거 들고 한번 가겠습니다. 아, 오늘 되게 뭐 재밌는 하나의 어, 이야기였는데요.
네, 네,
아, 정말 저도 궁금하네요. 다음번에 <laughs> 가겠습니다.
네, 예.
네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